네.
남북 정상회담 오는 27일에 있죠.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그 결과 내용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 내용 먼저 짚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이재명 차장, 27일 두 정상, 우리 남북의 두 정상이 오전부터 만나는 걸로 지금 확정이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전에 아직 시간을 정확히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는데요.
오전 몇 시쯤입니까? 네.
오전에 만나서 이제 행사를 진행한다. 오전부터 공식 환영식, 정상회담, 환영 만찬까지 쭉 하루 동안 이어간다는 발표가 있었고요.
제가 왜 오전 몇 시냐고 자꾸 여쭤보냐면요. 아침 식사 전에 만나면은 조찬, 오찬, 만찬까지 세 번을 식사할 수가 있고요.
글쎄요, 조찬까지 같이 할, 그러니까 조찬까지 같이 할 가능성은 높지 않죠.
저는 좀 간단한 얘기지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이제 몇 박 며칠간 한다면 이제 조찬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공식 환영식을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제 아마 뭐 오전 한 10시, 11시쯤 첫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이제 오늘 회동에서, 실무회담에서 합의한 내용 중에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될 게 생중계하기로 이미 합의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생중계가 우리 측부터가 아니라 북한의 판문각부터 생중계를 허용했다.
그럼 우리 취재진이 북한으로 넘어가서 촬영을 하면서 내려오는 겁니까?
북한에서 부터 넘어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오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같이 내려오는, 거기까지 합의가 됐습니다. 굉장히 좀 진행된 부분이 있는 거죠. 진척된 부분들이요.
그렇다면은 지금 북한의 김정은도 군사 분계선을 넘는 순간의 이벤트를 염두하고 지금 이렇게 동선을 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사실 이제 지금 이 장면이 전 세계로 다 방송이 되고 모바일을 통해서 이제 생중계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굉장히 큰 이벤트죠. 사실 어쩌면 보면. 그러니까 북한 김정은 입장에서 보면 이 상황을 정말 세계 각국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네.
즉 자신들이 정상 국가고 이제는 위협할 생각이 없다라는 것들을 이제 대외적으로 알려야 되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아마 지금 김정은 그 북한에서 실제 우리 기자단을 사실은 판문점에서 이 북측 지역까지 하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사실 기자들 사이에서도 우리 취재진이 북측을 넘어가서 북쪽부터 취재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합의한 게 뭐냐면 결국 이제 생중계를 실제 이제 판문점을 바로 넘어오는 순간이 아니라 실제 김정은 위원장이 저쪽 판문각 그쪽에 도착할 때부터 시작해서 넘어오는 장면을 일단 생중계로 하겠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그 넘는 장면, 즉 처음으로 북한의 지도자가 남쪽 지역으로 넘어오는 장면입니다.
아하.
바로 그걸 이제 세계에 보여주겠다는 그런 의미로 읽힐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만큼 아마 파격적인데 아마 김정은 위원장 혼자 올지 아니면 리설주를 같이 여사를 같이 올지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작은 부분이지만요. 남측에서만 우리 취재진이 취재를 한다면 김정은 위원장이 넘어오는 앞모습만 찍을 수 있을 텐데 지금 우리가 북한에서부터 같이 내려오면 넘어가는 뒷모습도 우리가 촬영할 수 있는 작은 부분이지만 역사에 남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특이한 장면이 포착이 되는 거겠죠.
우리가 그 김정은 위원장이 도보로 올 거냐, 아니 차량으로 이제 바로 우리 그 평화의집까지 내려올 거냐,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우리 기자단을 북측까지 초청한 거 보니까 도보로 올 가능성이 더 높아지지 않는다 생각이 듭니다. 도보로, 도보로.
도보로요?
그리고 아마 우리 대통령께서 바로 이제 그 그 MDL 바로 그 경계선상에서 있으면서 바로 마주쳐가지고 두 분이 이제 그 걸어서 평화집까지 가는 그런 걸 혹시 생각하지 않나 우리가 한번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도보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아졌고 우리 취재진을 북쪽까지 들여오게 해서 같이 넘어오는 방법이 실무 협상에서 오늘 결정이 됐다는 내용인데, 안찬일 소장님, 예전에 그 북한의 평양 공항 지었던 건축 전문가가 이번에 회담에 포함이 됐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뭔가 또 시설물을 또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탑텐에서 한번 짚은 적이 있었는데 예상되시는 건 뭐 없으십니까?
예, 맞습니다. 이제 마원춘 국무위원회 설계국장, 이 설계 전문가 아닙니까?
그렇죠. 네.
평양순환공항을 설계하고 여명거리를 설계한 이 설계가가 이번에 이제 1차, 2차에 동참했고 이번 3차에 나왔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왜 이 사람이 말하자면 판문점 회담의 경호 의전 보도 회의에 나왔는가?
네.
제가 볼 때는 뭔가 약간의 가상적인 시설물을 만들어서 김정은이 그걸 넘는 장면, 그러니까 혼자 넘을지 제가 볼 때는 이설주와 같이 넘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 부부와 만나는 장면, 그 최고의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런 시설은 충분히 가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군사 분계선이요. 화면에 여러 번 소개가 됐지만요. 콘크리트로 해서 폭이 50cm고 높이가 5cm입니다. 정말 낮은 그냥 문턱 정도의 높이지만 그 턱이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50m 이상의 장벽과 같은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과연 그냥 발로 넘을 것이냐, 뭔가 시설물을 만들어서 이벤트를 만들 것이냐, 이 부분도 굉장히 관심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 뭐 예측인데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예전에 그 정상회담 두 차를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저 넘어올 때 오면 우리 3군 의장대를 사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 그렇죠.
아, 군사 분계선 앞에 의장대가 있다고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정상회담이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옛날에 이제 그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이 넘어갔을 때 이제 북한군 사열한 게 있거든요. 그런 어떤 상호주를 한다라면 우리 군의 어떤 3군이 와서 3군을 사열하는 아마 그런 장면도 실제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 그건 뭐 결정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그런 것과 함께 두 사람에서 지금 평화의 집까지 뭐 거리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으로보다는 함께 걸어서 갈 수 있는 가능성. 이렇게 본다라면 그것도 상당히 주목되는 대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넘어오는 전 과정을 상당히 하나의 새로운 이벤트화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이 평화로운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당국이요, 군사 분계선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가 남북 대화 분위기에서 서로 굉장히 호의적으로 조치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북한 방송을, 대북 방송을 중단한다는 것, 오늘 국방부에서 발표했는데 먼저 그 얘기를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국방부는 2018년 남북 정상회담을 계기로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 및 평화로운 회담 분위기 조성을 위해 오늘 00시를 기해 군사분계선 일대에서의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였습니다. 이번 조치가 남북 간 상호 비방과 선전활동을 중단하고 평화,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 나가는 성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대북 방송을 중단하는 게 지금 3년 만이에요. 북한에서 가장 귀찮아하고 속이 쓰려하는 부분이 바로 대북 확성기 방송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 남한에서는 볼 때 아니 그 확성기 좀 트는 거 그거 뭐 대단한 거라고 했는데 북한에서는 이 조치는 대단한 거라면서요.
글쎄, 제가 볼 때는 아마 김정은 위원장에게 이 대북방송의 중단은 알토니가 빠진 것과 같다.
아하.
그 정도로 받아들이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이제 북한은 그 폐쇄된 나라고 언론의 자유가 없다 보니까 외부 소식을 듣지 못하는데 우리 대북 확성기 방송이 그 외부 소식을 전해주고 특히는 북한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뭐 지와 같은 이 노래, 이런 걸그룹 이런 걸 자꾸 틀어주니까 그게 또 북한에 자꾸 확산이 돼서 북한 당국으로서는 아마 이 확성기 방송에 대해서 상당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고 지뢰도발 이후에 확성기 방송을 중단해달라고 황병서, 김양건이 판문점까지 내려왔고 그리고 중단하고 올라가서 황병서는 공화국 영웅 칭호까지 받았습니다.
네. 내려와서 요청을 했죠. 아하.
그런 걸 보면 이게 얼마나 북한에게 정신적인 타격을 줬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 중에요. 이 부분은 큰 부분은 아니지만 특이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한 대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들어보시죠.
올해 여러분도 금연해보세요. 건아들이 부릅니다. 금연. 북한 동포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싫은 비밀이란 게 있죠. 하지만 독재국가에서는 그런 인간의 본능까지도 통제하는데요.
북한에서 담배를 마음대로 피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김정은 위원장일 텐데 저런 대북 확성기 방송에 저런 내용을 넣는 거는 굉장히 심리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김정은 위원장을 염두하고 저런 방송을 하는 걸까요?
네. 뭐 그런 측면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앞으로는 다시는 못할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우리 대북 확성기 방송 때문에 전쟁을 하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2015년도 8월달, 바로 그랬었죠.
그랬죠.
그만큼 이제 우리 확성기 방송이 북한이 위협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 했냐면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북한의 비대칭 전력인 대북 확성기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굉장히 우리가 비대칭 전력으로까지 이렇게 평가할 만큼 이렇게 높이 평가했는데 그걸 이제 그만두겠다는 것이고, 근데 아마도 저걸 그만두면은 김정은 위원장 되게 좋아하지만은 북한군 병사들은 되게 싫어할 겁니다.
네. 아, 듣던 K-팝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죠. 전방에서 10년 근무하는데 그래도 가끔 그래도 우리가 노래를 틀어주니까 좀 그래도 덜 지루하게 군대 생활했는데 아마 앞으로 상당히 좀 더 괴로워질 것 같네요.
네. 네. 네.
이번에 우리 예술단 평양 공연을 USB로 돌려보면서 좀 마음을 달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사실 이제 북한에서 어제 조치를 발표를 하긴 했지만 실제로 우리한테 손에 잡히는 건 별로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우리는 벌써 이제 북한한테 실질적인 조치를 취해버렸거든요.
아, 그러네요.
이게 사실 그렇게 한, 예를 들어서 제가 볼 때는 물론 이게 이제 남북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뭐 신뢰 차원에서 이제 그날 당일날은 키 리졸브 훈련을 하지 않고 또 확성기 방송을 끈다는 건 뭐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거를 계속 끌겠다라는 것은 이건 제가 볼 때 하나의 카드를 좀 잃어버리는 게 아닌가.
너무 빨리 카드를 써버렸다.
그렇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협상하면서 아, 그럼 우리가 이거 영구히 중단하겠다라고 뭔가 받으면 서로 간에 교환을 해야 되는데 저쪽에서 뭐 예를 들어 실질적으로 아직 뭐 만탑산에 있는 그 저 핵무기 이제 그 시험장 이거 그냥 몰래 못 쓰는 거 못 쓰겠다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 그렇죠.
네. 원래 버리는 카드 버리는 카드인데.
우리는 정말 우리가 보면 비대칭 전력으로서 가장 유용한 전력을 그냥 바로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보면 저는 조금 성급한 감이 있지 않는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현종 의원님은 카드를 너무 성급하게 써버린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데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요. 북한이 달라졌습니다. 회담을 하고 협상을 할 때 굉장히 신속하게 협의를 해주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올해 들어서 1월 9일 때 평창 겨울올림픽 관련 협상을 할 때 11시간이 걸렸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 고위급 회담은 저녁 시간 전에 그냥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회담도 오늘 있었던 실무회담도요. 굉장히 신속하고 합의가 빨리 이견 없이 진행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우리도 뭔가 가시적인 좀 카드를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북한이 이렇게 달라지는 이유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
현재 남북회담을 일단은 그걸 이제 잘 해서 그다음에 이제 미국 정상회담을 잘 해야 북한이 이번에 선택한 사회주의 경제를 발전시켜서 총력을 경주하겠다.
네. 네.
그 이론이 이제 맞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어떻게 해서라도 남북 정상회담이 잘 돼 성공을 해야만 북한이 그 다음 단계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하고 회담이 성공이 굉장히 절실한 겁니다.
네. 아하.
우리도 절실하지만 북한이 더 절실하기 때문에.
우리 남한에 대한 지금 절실함이 있기 때문에 협의를 빨리빨리 해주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바로 우리 평창올림픽 때 먼저 북한이 사단을 먼저 보는 게 시작이 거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김정은, 김여정이 직접 이 회담을 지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결정 라인이 대단히 단축이 돼 있다.
네.
그리고 또 김영철 통전부장에게 일임하는 게 많으니까 뭐 꼭대기 일일이 보고해서 결정받는 라인이 축소된 겁니다.
아하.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속도도 빠르고 또 김정은 위원장 또 김여정 부부장의 의지가 신속하게 전달되기 때문에 지금 대남 분야에 뭐 김영철 그다음에 무슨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회담이 신속하게 종결되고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북한이 최근에 회담을 임하는 입장이 이렇게 달라진 이유 두 가지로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한 정부에 대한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끌 여유가 없으니 그 결정 라인조차도 단축해서 빨리빨리 결정되도록 하는 그런 북한의 상황이다라고 분석을 해주셨습니다.